쌈 먹을 건데 쌈거리를 좀 뜯으러 왔습니다. 예, 이거는 향이 끝내주는 방아잎입니다. 예, 우리 지인들과 함께 <clears throat> 식사를 하러 왔는데 이 창녕 우포 생태체험장 앞입니다. 예, 지금 여기 방아가 너무 잘 자라 있어 가지고, 예, 연한 녀석만 떼 가지고 지금 쌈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여성들의 간 건강에 최고의, 예, 나물이 바로, 향이 막 정말로 정말 좋습니다. 예, 아내도 이 방아를 처음 먹으니까 향이 너무 진해서 못 먹겠다 그랬는데 몇 번만 먹으면 된다 했더니 몇 번을 먹어보더니 이제 중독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맛있는, 예, 나물이 바로 방아입니다. 자, 또 한번 다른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상추도 있고, 자, 여기에 명아주 잎도 있습니다. 연한 거를 쌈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예, 신선초가 있습니다. 예, 신선초도 쌈으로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연한 거 이렇게 연한 것만 뜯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둘러볼게요. 예, 여기도 연한 부분만 이렇게 떼서 쌈으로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부분들만 그래서 아, 향 좋습니다. 예, 여기 왕고들빼기인데, 예, 자연 텃밭을 하시는 분이라서 보십시오. 아, 이거 막 줄기가 엄청납니다. 지금까지 이게 따서 드셨네요. 이렇게 연한 부분을 따서 먹으면 됩니다. 야, 진짜 왕고들빼기. 야, 이 줄기 보십시오. 야, 정말 드실 줄 아는 분입니다. 예, 왕고들빼기를 하나도 버리지 않고 군락을 이루어서 자라도록 해서 아주, 예, 그 다음에, 예, 주변에, 예, 아유, 깻잎도 너무 좋네요. 차조기도 있고, 예, 아, 예, 뭐 왕고들빼기가 막 정말 너무 잘 자라 있습니다. 예, 방풍나물도 이렇게 꽃을 하얗게 피우고 있네요. 옆에 보면 옆에는 또 당귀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열매를 벌써 만들고 있네요. 예, 파도 아주 싱싱하고, 예, 그 옆에는, 예, 고구마가 줄지어 자라고 있습니다. 예, 아유, 깻잎도 이거 너무 싱싱하고 좋네요. 예, 방아가 잎이 조금 크네요. 아, 방아 좋습니다. 잎이. 야, 이게 1년 1년 너무너무 잘 자라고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야, 정말 풍성합니다. 쌈거리가 오늘 굉장히 풍성하게 넘칠 것 같습니다.
이게 꼭 꽃만이 아니라 여기에서도 나나?
예. 예, 향이 진짜 완전히
응.
응.
그 인동초
응, 응.
이 끓는 물에 담궈서 우려서 먹어요?
향이 비슷해요.
아니면 끓여요?
아, 끓여도 되고 그냥 싹 담궈서 우려서 드셔도 되고요. 이게 향이 좋고, 예, 합환채 아주 정력에도 좋습니다.
저는 너무 높아서 언덕배지라서 미끄러지겠다.
아, 이거 부부 금술이 좋아지겠습니다. 예, 예.
너무 좋아지면 안 되는데.
너무 무리는 안 하셔야 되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이거
이거
남들이 보면 이게 좀 환장하게 뜯는다고 완전히 그냥 막, 예.
꽃꽂이 할때 좋겠어요. 이쁘다.
이게 야생 부추입니다.
자, 자기는 하세요. 자기는 내가 나이 잘 마시라.
아, 부추가, 예, 많네요.
가져와가지고
부추입니다. 부추.
부추 먹으면 되겠네.
네.
뭐가 그렇지 뭐 시간이 어디니?
부추.
뭐 그러잖아.
예.
맞아, 맞아.
아, 향이 막 정말 좋습니다. 부추 향이 지금.
아, 좋다.
지금,
그야말로 이건 야생.
예,
이건 저렇게 해먹어야 된다. 부추하지 말고.
예, 부추에 미친 사람들.
생거먹어. 생거먹어. 부추에 비치.
<laughs> 이거 부추 밭입니다, 완전히. 이거, 와, 근데 이 사람들이 부추를 이렇게 밭으로 해 먹다가 지금 안 해 먹으니까 정말 부추 많습니다.
이거는 시트러스가 했나? 이건 저 모종 묻는 건 아닌 것 같아.
자꾸 나오고 또 들어가고 나오고 하겠지. 끓여주면.
예, 여기 밑에 뿌리가 계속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정말, 부추가 이렇게 낫으로 베야지, 예, 빨리 막 그냥 한 번에 그냥.
응, 빨리 하지. 응, 움급 쥐고 확 뛰어야 돼.
지금 이 부추 전 생각하니까, 야, 군침이 돕니다. 야, 이거 벌써 이렇게 딱 채취해 놓으시니 가져가면 되겠는데요. 예.
쫓아오면서 내가 심은 거 가져가는 거 아니죠?
아, 이게 누구니 몰라가 가져가야 돼. <laughs> 아, 부추 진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르니까 냄새가 더 나네.
예, 이렇게 해서,
그 무덤에 있는지 주인이 누군지 그 돈 주고 좀 사면 되는데 고분도 뒤에, 예?
예, 자, 이렇게, 아, 좋습니다. 부추. 뭐 손으로 뜯어도 잘 뜯기네요, 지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탁 당겨주면은, 예,
비가 자주 와가 몇 번 비무도 몇 번 올라왔을 텐데.
예, 아주 부추 좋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꽃을 발견했습니다. 으아리 꽃인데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주변에, 예, 여기도, 예, 비단풀이 있네요. 가면서, 예, 비단풀, 예, 여기도, 예, 비단풀입니다.
아, 크다. 이 정도 커야 되지.
그래, 그래야 되는구나.
이 정도 커야 되지.
아, 큰 거네요.
응.
맞네요.
이 정도 커야 되지.
뜯어보면은 줄기 한번 뜯어보세요.
맞아, 똑같아.
하얀 액이 막 나오죠?
나오지.
예, 예, 맞습니다. 이 비단풀. 이야, 좋습니다. 길 가니까,
쓴 마이신도 먹는데 마이신만큼 쓰진 않다.
예, 오, 예, 큰 놈 있네요. 여기도. 비단풀. 아, 좋습니다. 이거 완전히. 예, 야, 좋네요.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비단풀. 예. 이야, 이렇게 하게 보십시오. 나무 연한 선입니다. 조금 전에 이렇게 채취를 하니까, 예, 아주 노란 액이
하나, 예. 끊어 놓으면 나중 되면 연하게.
나옵니다.
이거는 한 번도 안 따잖아, 이래.
예, 애기도, 예, 이렇게 뽕나무가
아.
이게 좋대.
사포닌이 많이 나오네요.
가시 갈라졌잖아.
맞아요. 그게
예,
응, 응.
토종이라 그러대요.
이 갈라지면 이게 좋아.
예, 어떤 거예요?
그냥 가면. 이 갈라졌잖아.
토종이래.
아, 뭐가 갈라져요?
잎이.
잎이
응,
갈라진 거.
갈라진 거.
응,
예. 이렇게 갈라진 거.
응.
예, 예.
예, 요게 좋다고.
전부 다 딱 붙은데 이거는 갈라졌잖아.
예, 아.
이건 종류가 그러네. 토종이래요.
예, 잎이 이렇게 갈라진 거.
응.
이게 토종이라고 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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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렇게 하얗게.
이거 먹고 혈압 싹 나왔으면 좋겠다.
아우, 진액이 막 나옵니다.
약처럼 꾸준하게 먹어야 돼. 한두 번 먹으면 안 돼.
그치?
예.
약도 1년, 2년 먹듯이.
어.
자, 오, 여기도 지금 자른 곳에
한산도 그것도 그래. 아까 한산도 그것도.
에?
아까 얘기했는 거 가시 있는 거 그거.
액체가,
그거는 들에 가면 너무 거풀이 많거든.
예, 사포닌이 막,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응.
예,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닫았어.
우리가 돈 주고 사 먹는 거면 좋은 게 아니고 <laughs> 시장 가서 <laughs>
아유, 그럼. 그럼 우리가 못하니까 생각하는 거지.
예.
다니면서 야생, 응?
야채는 이게,
하나님이 키워놓고 길러놓은 거.
어. 내가 너희들한테 다 줬는데 쓸데없이 돈만 돈 주라고.
그러게
예.
이게 좋은 거를 먹이고 다 하나님 길러주셨는데
아, 좋습니다. 이거 진짜.
그래도 번식력이 좋아갖고 옆에.
예. 몸에.